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꼬마개미입니다. 예, 사월 십일일 일요일이고요. 어, 저는 오늘 이제 출근을 어, 합니다. 이제 출근하기 전에 잠깐 그, 어, 코인 쪽에서 리플을 좀 단타를 어, 어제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좀 보면은 어, 리플 종목이 어, 일봉상으로 이제 여기를 돌파를 하길래 어, 약간 좀 늦었지만 잠깐 먹으려고 들어갔는데 어, 그게 조금 길어졌어요, 시간이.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매수 평균가가 천육백 원인데 여기 보면은 어, 천육백 원에 매수를 했는데 지금 천칠백구십 원이어서 수익률은 어, 지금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이상 좀 나고 있고, 지금은 어, 분봉상으로 어, 여기 고점이 이제 예, 돌파를 하는지 좀 보고 있습니다. 고점이 천팔백십오 원이거든요. 아, 그래서 아, 여기 부분을 좀 돌파를 하면 조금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좀 매도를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지금 천팔백 원이고요. 천팔백십오 원을 돌파를 하면 조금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보고 있어서 어, 근데 오늘 좀 쉬는 날이면 계속 볼 텐데 이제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가면서 휴대폰으로 어, 좀 보면서 매도 준비를 할까 합니다. 그래서 코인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시- 일단은 좀 그 하는 방법은 좀 쉬워요. 그래가지고 그냥 매수 매도 이제 그렇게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대폰으로도 이제 간단하게 좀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월봉상으로는 굉장히 에, 최근에 이제 급등을 하고 있는 중이고, 네, 주봉상으로도 굉장히 급등하고 있고, 어, 저는 이제 뭐 코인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전혀 신경을 안 쓰다가 얼마 전에 이제 그 페이코인하고 플레이댑으로 좀 수익을 좀 백 퍼센트씩 냈었거든요. 한 백십 퍼센트씩. 어, 물론 이제 소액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리플로 좀 안 할까 말까 하다가 이제 주식을 좀 잘 못하고 있으니까 시간상 아, 단타를 한번 해볼까 해서 잠깐 들어가서 아, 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코인 영상으로, 예, 코인 영상으로 어, 조금 인사를 드릴까 해서 이렇게 왔고요. 지금은 이제 돌파를, 아, 여기가 천팔백십오 원인데 돌파를 하는지 좀 한번 보고 매도 준비를 할까 합니다. 만약에 돌파를 하면은 어, 이제 천팔백십오 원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오십이 주 최고가가 이제 천팔백십오 원이에요. 여기죠, 십오 원. 돌파를 하면은 조금 더 가지 않을까 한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이렇게 좀 인사를 드릴 겸 이렇게 접속을 했고요. 요거를 이제 영상을 업로드 하면서 어, 이렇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좀 코인 같은 경우가, 예, 지금 천팔백십오 원이고요. 이제 돌파를 할지, 예, 지금 돌파를 하려고 오십이 주 최고 신고가까지 근처까지 왔어요. 돌파를 하면 조금 더 갈 것 같은데. 그래서 요즘에 이제 코인 쪽이 만약에 가면은 이렇게 무섭게 이렇게 보면은, 예, 날아가고 있는 종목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주봉상 봐도, 예, 날아가고 있, 있죠. 일봉상 봐도 굉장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뭐 팔백 원대 샀다고 해도 거의 백 퍼센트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여기 보통 만약에 일봉상, 주봉상 여기 돌파한다고 했을 때 팔백오십 원이면 지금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코인의 움직임이 요즘에 조금 급등하는 그런 코인들이 좀, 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저도 뭐, 뭐 이렇게 이게 거의 두 번째거든요. 예전에 그 페이코인하고 플레이뎁하고 그때는 이제 스윙식으로 했었죠. 그, 그리고 잊고 있다가 이제 어, 지금 돌파를 했어요. 아, 돌파를 이십 원까지 했다가 천팔백이십 원까지 했다가 예, 어, 이십 원까지 왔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호가, 호가창에 보면 어, 이십 원을 지금 이십오 원 돌파를 했습니다. 일단 십오 원을 돌파를 해서 또 가고 있는 중이에요. 수익률은 이제 십사 퍼센트 가까이 되고 있고, 수익금은 이제 십팔만 오천 원, 천 원 이렇게 왔다 갔다 삼십 원 됐고요. 돌파를 했으니까, 어, 지금 일봉상 보면은, 예, 최고 그 삼십 분 봉으로 보면은, 예, 전고점을 지금 돌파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도-, 지켜보면서 이제 휴대폰으로 가면서 이제 매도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제 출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고맙습니다. 그 꼬마 개미였고요. 인사를 드렸고, 구독, 좋아요, 예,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어떤 재료나 뭐 이런 게 있겠지만 주식하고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어, 차트상으로 좀 보고 매매를 한 건데, 단타로 들어간 건데 약간 좀 오르, 오르고 있어서 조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코인 쪽도 생각보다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굉장히 그 누가 방송을 키면 뭐, 뭐 몇천 명씩 이렇게 시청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관심을 한번 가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꼬마개미였습니다.